GTA 온라인을 처음 시작했는데 어떻게 돈을 벌어나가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잘 오셨습니다. 앞으로 돈 문제는 걱정 없도록 재산 0원 1레벨 무일푼에서 수십억 자산가로 가장 효율적으로 빠르게 폭풍 성장하는 방법과 자산관리 세팅 및 공략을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만 따라하셔서 정상 궤도에 올려놓으면 원하시는 슈퍼카와 그리고 부동산이 모두 여러분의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핸드폰에서 해당 웹사이트로 접속해 저급에서 고급을 선택합니다. 다음과 같이 무료 차고를 간단하게 소유할 수 있습니다. 해당 웹사이트에서 가격순 정렬을 선택하고 듀크 오데스라는 이동수단도 획득합니다. 정비공에게 연락해 듀크 오데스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제랄드의 캐시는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하며 지도에서 이러한 아이콘으로 표시됩니다. 해당 위치로 이동한 후 원안에서 소리가 나는 패키지를 찾아 획득하면 약 2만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각 장소별 캐시의 정확한 위치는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슈퍼카나 스포츠카가 아닌 시민 차량 한 대를 차량 개조점에 판매해줍니다. 가까운 아뮤네이션으로 이동하여 특별 카빈 소총과 미니 SMG를 구매해줍니다. 은닉처도 캐시 획득과 같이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하며 지도에서 다음과 같은 아이콘입니다. 스낵을 사용하며 적을 제거한 뒤 금고 비밀번호를 확인하고 입력합니다. 지역을 떠나면서 보상으로 약 3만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몬의 대리점으로 이동한 뒤 스낵을 최대로 보충해줍니다. 지도의 V 표시로 이동하여 여러분에게 많은 돈을 만들어줄 클러킹 벨농장 기습을 시작합니다. 해당 습격을 최초로 완료하면 75만 달러를 얻을 수 있으며 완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1시간 이내입니다. 다만 해당 습격에는 48분의 쿨타임이 있습니다. 습격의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매우 쉬운 편입니다. A에 도착하신 뒤 스낵을 통해 체력을 관리해주시고 뒤쪽에 있는 적도 제거합니다. B에 있는 비자금을 확보하고 전달하면 첫 번째 임무가 끝납니다. 두 번째 미션에서는 노트북으로 먼저 갑니다. 만약 목표를 찾을 수 없다면 부두에서 총을 쏘면 됩니다. 목표가 빨간색 아이콘으로 지도에 표시될 것입니다. 테러바이트로 이동합니다. 드론을 특별 카빈 소총으로 제거합니다. 드론은 거리를 두고 제거하시면 됩니다. 해킹 장치를 획득하고 카르텔 기지로 이동해 적을 하나씩 천천히 정리합니다. 스낵으로 반드시 회복하며 진행해야 합니다. 열쇠를 획득한 뒤 기차를 운전하며 해킹을 진행해주세요. 세 번째 미션에서는 가장 빠르고 쉬운 A를 선택할 것입니다. 잠입 방식으로 피날레를 진행할 것이므로 A를 선택하면 적절합니다.
해당 장소의 장비와 트렁크 안의 장비도 확보합니다. 도착하면 빈센트에게 문자를 보내 선택한 장비를 확정합니다. 네 번째 미션에서도 가장 빠르고 쉬운 A를 선택할 것입니다. 옵션 B는 주로 빠른 차량, 옵션 C는 군용 차량입니다. A는 해당 장소로 고정되어 있으며 두꺼비집을 파괴하면 됩니다. 빈센트에게 차량 선택을 문자로 확인하고 지역을 떠나면 끝납니다. 거리를 두고 차량 두 대를 해킹합니다. 적들을 제거하고 클러킹벨 위장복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뒤이어 설명할 부분이 가장 중요한 과정 중 하나입니다. 먼저 모든 목격자를 제거합니다. 발각되어도 상관없습니다. CCTV를 삭제하고 트럭을 파손시킵니다. 드릴은 이 장소가 아닌 해당 장소에 spawn될 때도 있습니다. 이후 keycard를 획득하고 나왔을 때 트럭이 있으면 잠입에 성공한 것입니다. 클러킹 벨 농장 기습 피날레를 시작합니다. 소음기가 장착된 피스톨을 꺼내고 영상의 순서대로 적 3명을 제거합니다.
Cocaine will be stored in various locations. Clear out all the stashes. There should also be a safe nearby. Grab whatever's inside.
두꺼비 집을 파괴하면 셔터가 열리게 되고 발각되기 전에 이 경비를 빠르게 headshot으로 처리합니다.
Something else will be more effective. I've bribed some friends in the department.
적 3명을 모두 제거해줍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적을 제거하고 복도 끝에 있는 2명의 적이 멀어지면 keycard를 사용하여 문을 엽니다. 방 안의 3명을 제거한 후 코카인을 모두 챙기세요. 다음 문으로 이동한 후 2명의 적을 처리합니다. 가끔 해당 문을 통해 순찰하는 경비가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keycard를 통해 내부로 입장합니다. 다음과 같이 2명의 적을 처치하고 상자에서 모든 코카인을 챙깁니다. 적을 처치합니다. 해당 데스크에 열쇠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다음 방에 있는 2명의 적이 서로를 바라보고 있지 않을 때 제거하세요.
All blasting the lock.
해당 데스크에서도 사무실 열쇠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첫 번째 위치에 열쇠가 없었다면 이곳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경비들이 서로를 바라보지 않을 때 모두 제거하세요. 사무실에 들어가 컴퓨터 해킹을 시작합니다. 해킹 장치의 신호 소리를 듣고 컴퓨터로 가면 됩니다.
해킹 장치의 금고 코드를 통해 금고를 열어줍니다. 두꺼비 집을 파괴하고 탈출 루트를 똑같이 따라해주세요. 트럭 뒤편에 있는 적을 제거합니다. 옆독에 있는 두 명의 적도 처리합니다. 차고 문에 있는 경비를 처치한 후 적이 해당 지점까지 다가왔을 때 제거합니다. 오른쪽으로 차량의 방향을 튼 후 철도 위에 있는 경찰을 headshot으로 처리합니다. 철도를 따라 해당 지점까지 이동합니다. 철도를 벗어나 경찰을 따돌립니다. 경찰을 따돌릴 때는 도로로 이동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 빈센트에게 전달하면 끝납니다. 25만 달러의 보너스까지 받고 나면 총 75만 달러를 얻게 됩니다. 플스5, 엑스박스 시리즈 XS에서 플레이하시지 않는다면 다음 단계로 건너뛰시면 됩니다. 빠른 차량을 얻기 위한 과정으로 먼저 지도에서 하우이 차고로 이동합니다. 타임 트라이얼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넉넉할 수 있도록 최대한 시민 차량과의 충돌을 피해주세요. HSW 업그레이드를 할 차량을 밤 10시에서 새벽 6시 사이에 해당 위치에서 찾아줍니다. 센티넬 XS를 구할 것인데 해당 지점에 차량이 없으면 주변을 한 바퀴 돌고 다시 오면 됩니다. 차량을 확보하면 LS 커스텀으로 가져가 보험을 적용하고 개인 차량으로 등록하세요. 이후 LS 자동차 모임으로 이동합니다. 컷신을 본 후 미미에게 가서 LS 자동차 모임 멤버십을 구매합니다. 센티넬 XS를 무료로 HSW 업그레이드합니다. 엔진 업그레이드만 추가로 적용해줍니다. 클로킹 벨농장 기습을 다시 시작하려면 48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따라서 쿨타임이 지날 때까지 첫 투여 미션을 진행해줍니다. 각 미션을 완료할 때마다 5만 달러 보너스를 지급받게 되며 마지막 미션 완료 시 25만 달러와 함께 브리케이드 6x6을 무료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첫 투여 미션을 시작하려면 R 아이콘 표시로 가줍니다. 다만 첫 투여 미션의 경우 스낵을 통한 체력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기에 난이도가 꽤 높게 느껴지는 임무가 존재할 것입니다. 두 번 이상 같은 임무를 지속적으로 실패한다면 첫 투여 임무를 잠시 중지하신 뒤 다시 클로킹 벨농장 기습을 시작해줍니다. 220만 달러를 벌 때까지 클로킹 벨농장 기습을 진행하면 됩니다. 첫 투여를 꼭 끝까지 완료하지 않아도 되며 앞서 말씀드렸듯 선택하시면 됩니다. 피날레까지 완료하면 25만 달러의 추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 LSD 제조실 장비 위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해당 장비를 현재는 훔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투여를 모두 끝낸 이후에는 클로킹 벨농장 기습을 다시 진행합니다.
끝나고 나면 50만 달러를 획득할 것입니다. 덱스에게 새로운 전화가 오면 B 아이콘이 생기는데 해당 장소에서 마지막 투여를 시작합니다. 각 미션을 완료할 때마다 10만 달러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총 5개의 미션이 있으므로 50만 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마지막 투여 임무와 관련한 자세한 공략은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투여를 모두 마치면 보너스 보상으로 슈퍼카인 오셀럿 버추를 무료로 얻게 됩니다. 이제 코사트카를 구매할 차례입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을 잘 따라오셨다면 구매할 자금이 있을 것입니다. 카요 페리코 습격은 GTA 온라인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이아몬드 카지노의 뮤직 로커로 이동합니다. 입장료를 내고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컷신이 시작됩니다. 월스토 캐시앤캐리에서 옵션 추가 없이 코사트카를 구매합니다. 해변가로 이동한 뒤 상호작용 메뉴, 서비스 이동수단에서 코사트카를 요청합니다. 잠수함에서 컷신을 보신 후에 시큐어 에이전시를 설립합니다. 정보 수집을 시작합니다. 이번 한 번의 조사를 통해 피날레 때 사용할 다양한 침투 지점을 해금할 예정입니다. 모든 컷신이 끝나고 다음과 같이 경비가 해당 위치에 있을 때는 밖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해당 경비원이 다른 쪽으로 떠날 때 지나가면 됩니다. 우측으로 이동하면 첫 번째 감시탑이 보일 것입니다. 감시탑이 이쪽을 보지 않을 때 빠르게 달려서 작은 문을 통과한 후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도로에 차량이 없는지 살펴보고 앞으로 쭉 직진합니다. 이때 우측 감시탑의 경비원 레이더가 이쪽을 보고 있지 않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엘 루비오의 저택까지 달려서 이동하시고 중간에 통신탑에서 차량을 얻어 이동해도 좋습니다. 엘 루비오 저택까지 도착하고 다시 돌아갈 때 여기서 감시탑 경비원이 돌아설 때까지 기다렸다가 통신탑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신호기는 아래층에 있을 수도 있고 위층에 있을 수 있습니다. 신호기와 가까워질수록 소리가 나는 점을 참고해 찾으시면 됩니다. 각각의 기호가 나타내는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휴대폰을 꺼내 CCTV를 천천히 확인하시면 됩니다. 카메라의 앵글을 좌우로 모두 스크롤하며 주요 목표물과 침투 경로들을 조사합니다. 북쪽 문과 북쪽 벽 등의 진입로를 확인하면 이후 침투 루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찰이 끝나면 파벨이 북쪽 부두로 가라고 할 것입니다. 북쪽 부두로 가는 루트는 다음과 같이 이동하시면 됩니다.
파벨의 지시대로 수로 사진을 찍고 보조 목표물 사진을 촬영하며 볼트 커터의 사진도 촬영합니다. 부두에 있는 딩이 보트를 훔쳐 해당 위치로 이동합니다. 배수 터널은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근처에 가면 조사가 완료됩니다. 딩이에서 조사가 안 된다면 바닷속으로 잠수하여 찾아줍니다. 이후 해당 장소로 이동합니다. 주부두는 실제 습격 피날레를 진행할 때 사용하게 될 진입 지점이므로 매우 긴요합니다. 활주로로 이동한 뒤 관제탑 사진을 촬영하고 경악보 내부로 이동합니다.
Aha, yes. This tower provides main coordinates of...
창고 내부에서 보조 목표물을 발견하면 파벨에게 사진을 촬영해 전송합니다. 해당 지점에도 보조 목표물이 있습니다. 전리품 가치는 금, 코카인, 예술품, 마리화나, 현금 순으로 수익성이 높습니다. 보조 목표물 조사가 끝나면 카요페리코를 떠납니다.
Right this way.
상호작용 메뉴, 출현 위치를 코사트카로 설정합니다. 새 세션을 찾습니다. 준비 탭에서 장비, 지문 복제기 작업을 시작합니다. 상호작용 메뉴, 서비스 이동수단, 코사트카, 딩이를 요청합니다. 딩이로 이동 후 개인 차량으로 목적지에 도착하거나 목적지 근처로 텔레포트하는 방안을 사용합니다. 텔레포트 방법과 관련한 자세한 공략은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동 방식은 여러분에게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내부로 들어가 적을 제거합니다. 스낵도 적절히 활용해주세요. 시몬에게 전화해 파벨의 대사를 스킵합니다. 해킹을 진행합니다. 보관소로 이동한 뒤 가장 끝쪽 데스크들 중 하나에 지문 복제기가 있을 것입니다. 지문 복제기를 전달할 때도 딩이를 요청합니다. 절단 토치 미션을 시작하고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안전모를 착용해서 적과 전투를 피하는 것이 좋은데 해당 공사장의 안전모 위치는 이곳이며 또 다른 공사장의 안전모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공사장에서 절단 토치를 획득해야 한다면 첫 번째 엘리베이터에 탑승하신 뒤 두 번째 엘리베이터를 탑승합니다. 이후 해당 지점에서 안전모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안전모를 착용해도 NPC와 충돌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절단 토치가 있는 공구상자를 찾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코사트카에 전달하면 됩니다. 미등록 무기 작업에서는 컨스피러터를 선택합니다. 소음기는 구매하지 않아도 됩니다.
메리웨더가 미션으로 나올 경우 새 세션을 찾습니다. 스낵을 드시며 천천히 적들을 제거합니다. 무기 캐비닛을 열기 위해 노트북을 해킹합니다. 무기를 챙깁니다. 엘리베이터에서 1층으로 나가야 합니다. 스웩으로 체력을 관리하며 코사트카에 전달하면 됩니다. 접근 이동 수단에서 롱핀을 선택합니다. 해당 장소에는 팬텀 웨지가 있으나 두 개의 트럭이 있는 해당 장소로 이동합니다. 트럭을 경찰서까지 이동시킨 뒤 스낵으로 체력을 관리하며 롱핀을 트럭에 연결합니다. 해당 지점까지 이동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경찰에게 다가가 다시 태어납니다. 지명수배가 해제되므로 트럭에 탑승해 목적지에 전달하면 됩니다. 보안 코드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아뮤네이션에서 피스톨에 소음기를 장착해주면 좋습니다. 보안 코드를 시작합니다. 카지노에 도착한 뒤 해당 장소에 개인 차량을 주차합니다. 엘리베이터에 탑승하세요. 주차장에서 파벨이 지목한 차량을 찾아 트렁크를 열어줍니다. 적을 헤드샷으로 조용히 처리해줍니다. 경비대장은 해당 지점에 있거나 이 지점에 있기도 합니다. 또는 해당 문을 지나면 다음과 같이 경비대장이 있습니다. 경비대장과 주변 적을 정리합니다. 보안 코드를 획득한 뒤 엘리베이터에 탑승합니다. 개인 차량에 탑승하고 도로에서 경찰을 따돌리거나 해당 장소의 지하 통로를 이용해 지명수배를 해제해도 됩니다. 새 세션을 찾습니다. 피날레를 시작합니다. 파벨의 대사가 끝나면 반드시 다음과 같이 모든 항목들을 설정해주세요. 무기 세트에서는 소음기를 장착해줍니다. 롱핀을 왼쪽 방향으로 틀어 활주로로 이동합니다. 롱핀을 후진시켜 육지에 가깝게 주차합니다. 해당 거리까지 접근한 뒤 적을 처리합니다. 1층의 보조 목표물은 쉽게 얻으실 수 있으며 2층의 보조 목표물을 원하실 경우 지게차에 탑승한 뒤 해당 상자를 운반해 다음과 같이 벽면에 붙여주세요. 보조 목표물을 획득합니다. 해당 적은 무시해도 됩니다. 해당 적을 처치하고 CCTV를 파괴합니다. 절단 토치를 사용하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해당 적이 다른 방향으로 돌아설 때 끊어줍니다. 엘로비오의 기지로 이동합니다.
수중호흡기를 착용하고 절단기로 초록색 지점들을 정리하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직진하신 뒤 왼쪽으로 이동하며 벽을 넘고 해당 적이 다음과 같이 돌아설 때까지 기다립니다. 다음과 같은 루트로 이동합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다가 해당 지점에서 잠시 멈춰줍니다. 사무실로 이동합니다. 금고를 열어 추가 보너스 현금을 획득하시고 지문 해킹을 진행합니다. 오른쪽 지문을 보시면서 천천히 해킹하면 됩니다. 절단 토치를 사용하고 파벨이 보낸 금고 코드를 입력합니다. 탈출을 할 때는 해당 지점에서 저거너트와 해당 적이 다른 방향으로 이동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러한 타이밍에 뛰어내립니다. 왼쪽에 경비가 다가오고 있다면 잠시 기다렸다가 탈출하세요. 그렇지 않다면 바로 탈출합니다. 오토바이 앞에 있는 적을 제거하고 다음과 같은 루트로 오토바이를 운전하고 점프해서 바다로 빠집니다. 수중호흡기를 착용하고 탈출하라는 문구가 사라질 때까지 빠르게 이동해주세요. 첫 습격을 완료하면 다음과 같이 꽤 많은 양의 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코사트카, 문폴 이동수단으로 스페로우를 추가합니다. 현재는 스페로우가 오플에서 마크2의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카요페리코 습격의 쿨타임은 2인 이상 피날레 완료 시 48분, 솔플 시 2시간 24분입니다.
Here it is. A big picture. Discovered on the island so far.
해당 쿨타임 동안 클로킹 벨롱장 기습을 진행해도 좋습니다. 최초 클리어 후 진행하는 카요페리코 습격부터는 설명란의 공략을 무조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카요페리코 습격은 GTA 온라인을 플레이하는 동안 지속적으로 여러분에게 돈을 만들어줄 엄청난 cash cow이기에 정확히 습격에 관해 숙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략대로 진행하면 매우 짧은 시간 만에 카요페리코 습격을 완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습격으로 어느 정도 달러를 버셨다면 해당 웹사이트에서 가장 저렴한 나이트클럽을 구매합니다. 북쪽일수록 좋지만 현재로서는 100만 달러 정도의 나이트클럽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또한 해당 웹사이트에서 특수 작업실을 포함해 테러바이트를 구매합니다. 테러바이트의 의뢰인 미션을 5회 완료하면 오프레서 마크2를 600만 달러의 거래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특수 작업실을 구매한 이유는 오프레서 마크2를 테러바이트에서만 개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프레서 마크2를 구매하고 나서도 스페로우 대신 오프레서 마크2를 사용하며 계속 카요 페리코 습격을 진행하면 됩니다. 카요 페리코 습격 쿨 타임 동안 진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돈벌이 중 하나는 닥터 드레 계약입니다. 사무실을 구매해서 VIP 계약을 완료하면 100만 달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닥터 드레 계약과 관련한 공략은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습격과 닥터 드레 계약을 반복하면 원하는 부동산과 비즈니스, 차량을 구매하기 위한 자금이 충분히 모일 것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매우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